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시장에 지금 장기적인 추세가 확실히 꺾인 그림은 아니지만 이 단기적인 추세는요, 이 상승세가 좀 많이 둔화된 모습입니다. 이 고용 등 경제 지표들이 시장의 공포를 잠재워 줄 수 있을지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해 보이고, 특히 9월달 FOMC 전까지 주요 인사들의 통화 정책 관련 발언도 현재 통제되어 있습니다. 당분간 뚜렷한 방향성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마침 또 오늘은 이 해리스와 또 트럼프 대선 토론이 있는 날이기도 하잖아요. 중요한 일정이니만큼 잘 챙기시고, 시장 거래 대금이 지금 특히나 많이 약하니까 아마 추석 전까지는 여러분 계속적으로 보수적으로 접근하실 필요가 있겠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우정바이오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 정도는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또 확실한 기회 만들어 보시되, 무엇보다 추석을 앞두고 저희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의 흐름 충분히 길게 횡보하면서 바닥을 다진 이후에 자, 8월달 들어오고 나서 크게 상승했었습니다. 8월 21일 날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자, 이렇게 좀 미끄러져 내려왔었는데요. 그러다가 다시 한번 자, 아랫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급등하더니 전일 대비 29.89%로 크게 상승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사실 그동안 거래량 꾸준히 나와주고는 있었는데 자, 이렇게 다시 한번 크게 상한가를 가다 보니까 우리 많은 주주님들이 궁금해 하시죠. 이렇게 크게 오른 이유에 대해서 자, 이름이 과연 지속될 수 있을지 어떨지 많은 질문 주셔서 영상 장 마감 이후에 켜게 되었는데요. 자, 여러분 최근에는 이 우정바이오 종목 같은 경우에 이 코로나와 관련된 다시 한번 코로나19 재확산 우려 속에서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주가 이 코로나 환자의 정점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왜요? 추석을 앞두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오가다 보니까요, 접촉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 더군다나 지금 여러분 의료 현장에서는요, 현재 호흡기 증상으로 외래 그리고 응급실을 방문하는 환자의 절반 이상을 다 코로나19 확진자가 좀 채워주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바이러스가 요즘은 계속적으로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자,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19 재확산에 따른 부분 때문에 감염 관리 부분 사업이 더 크게 부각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여기에 병원 내에 있는 미생물 멸균 또 확산 방지 시스템을 개발하는 이 감염관리 업체로 코로나19 관련주로 묶이다 보니까 다시 한번 주가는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 코로나19 환자가 작년에 최고 유행 수준인 주당 35만 명까지 발생할 수 있다고 내다보면서 대응에 나서자마자 우정바이오의 주가가 급등하고 있는 모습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한창 여름에 재유행이 오게 되어 있고요. 이에 따라서 코로나19 테마주에 몰리는 것은 앞으로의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하다 보니까 지금의 주가 흐름상 이렇게 다시 한번 크게 상한가를 갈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한 겁니다. 특히나 이달 들어서 원래는 이 주가 무려 142%나 크게 상승했던 우정바이오의 경우에는 코스닥에 상장한 2017년도부터 작년까지, 자, 단 2019년도를 제외하게 되면 매해 영업 적자를 기록한 기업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기대감은 남아 있습니다. 재료도 여전히 소멸되지 않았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객관적이고 또 근거가 있는 정보들을 기반으로 해서 좀 자료 소통 중에 있는데, 앞으로 변동사항에 따른 여러분 등폭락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제가 관련 내용 쉽게 정리해 놨으니까 체크해 보시고 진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어차피 우정바이오는 정보는 무료입니다. 여러분 부담 갖지 마세요. 010-4984-1710으로요. 우정바이오의 우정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순간 제가 빠르게 여러분 정보를 공유하고 갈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결국은 정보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거지 그냥 올라가지는 않아요. 앞으로도 기대하는 마음이 주가에 반영이 될 거고, 그게 또 늘어나는 거래 대금으로 인한 기대감 상승 효과. 그럼 오늘의 급등 이후에 자, 다시 한번 상승 동력으로 탄력 받으면서 올라갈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우정바이오가 또 가지고 있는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그런 뉴스가 아니에요, 여러분. 특히나 최근에 시장에 주도 섹터가 없는 뭐 개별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고 뭐 대선 종목이 좀 강세를 보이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추가적으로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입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자, 우정바이오 정보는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우정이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우정바이오가 최근에 급등세, 특히 오늘 상한가를 간 이유가 뭐겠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점점 진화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 대한 우려 소식 때문에 다시 한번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사실 뭐 이미 앞서서도 질병관리청에서 코로나 입원 환자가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다고 발표한 바가 있고요. 이미 앞서서 국무회의에서도 코로나19 치료제 추가 구매를 위한 예비비까지도 편성이 의결되기도 하는 등의 관련주의 수혜가 좀 더 크게 전망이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특히 오늘 같은 날은 이렇게 뭔가 재료가 있는 종목들이 주도하는 그런 장이라 보시면 되는 건데요. 주식을 결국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거고 정보는 뭐다? 이 타이밍 싸움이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명확한 정보가 필요하는데요. 자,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면 여러분 당연히 지금처럼 상한가를 가더라도 또 한편으로는 흔들릴 수도 있고 걱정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면, 자, 차트의 흐름상 주가 내려왔지만 다시 한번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자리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한 분 한 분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야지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할지 방법을 알고 가시는 거거든요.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확실히 추세를 잡아주면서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우정바이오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 이 번호로 우정바이오의 우정이라고 남기시는 순간 실시간으로 빠른 대응 전략을 세워드릴 뿐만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때 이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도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앞으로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추석을 앞두고 있는 주간이다 보니까요. 자칫 들뜨기 쉬운 흐름이지만 차분하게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이제 추석맞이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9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의 내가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이제 9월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11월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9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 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이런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4000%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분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MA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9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윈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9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010-4984-1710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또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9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